맛집이네. 이거는 뭐죠? 소고기 볶음밥.
소고기 볶음밥.
이거는 계란 후라이.
계란.
어, 초토화됐네. 배고파서 미리 못 찍고 다 먹고 찍고 있어. <laughs> 쌀국수에는 이거랑 고추랑 같이 넣어 먹어야 맛있어. 그지? 조그만 가게가 맛집이 많아. 로컬 가게. 자, 이제 밥을 먹고 기찻길 마을을 갈 거예요. 걷다가 좀 이따가 이러면 되지.
어, 파란불.
어, 신호등 진짜 많이 생겼네. 저건 뭐지?
많이.
호박같이 생겼는데? 아, 그, 그거네.
와, 아보카도 형님 같이 생겼네.
자몽인가? <laughs>
어.
그 빨간 거 있잖아. 안에 이렇게 까보면.
어.
그거 같은데?
Jackfruit를 저가 하나 살까?
아, 그래.
과일 가게 가서.
어, jackfruit 사자.
그래도 좀 많이 할랑한 것 같다.
어. 사람이, 사람도 없고, 오토바이도 많이 없고, 차도 많이 없고.
어. 정글이네, 얘는. 정글. 어, 어. 호텔에서 기찻길 마을로 가면 호텔에서 직진해서 좌회전, 좌회전에서 우회전, 우회전에서 또 쭉 가서 어, 바로 저 앞에 보이는 삼거리에서 또 좌회전.
응.
뭐,
구글 지도를 켜고 가야 돼. 초보들은. 과일 가게다.
어, 요 삼거리에 두 군데가 있어. 요쪽하고 저쪽하고.
저쪽하고.
어, 저쪽이 과일이 좀 싱싱하지?
어. 그래, 아직도 하고 있네.
아, 우리가 좋아하는 과일. 어?
어, 저기 있다.
어딨노?
여기 있네.
Bao nhiêu tiền?
Bảy mươi.
Bảy mươi?
Ừ, Việt Nam đồng.
베트남 bảy mươi? 어우, 싱싱하네.
이게.
Nữa không?
Hai cái.
Hai cái. Một trăm bốn mươi.
Một trăm bốn mươi.
Cảm ơn.
Cảm ơn.
가만. Jackfruit 샀어.
음.
아줌마 손에서 이거 묻었어.
Oh my god. 아, 아줌마, 이 뭐야, 손에 이거.
아줌마. 뭐, 떡 먹다가 아줌마 아까 떡 먹던데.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옛날에 멋이 완전 느껴지네. 밀리터리.
아이, 밀리터리라기엔 너무 그냥 국방색인데.
어?
그냥 단순한 국방색인데.
뭐, 단순한 국방색.
어. 이 뭐 그냥 숙색으로 가방 만든 거.
그게 밀리터리지.
<laughs>
어. 완전히 잘 정리, 정리된 이봐 오토바이 아스팔트로 그냥 쫙 서가 있어.
그 문제는 인도에 서 있다는 거지.
어, 아, 여기는 인도가 주차장이야.
여기 베트남이야. <laughs>
어, 저 조명집 쫙 있는데 지나면 바로 기찻길 마을이.
기찻길 마을은 조명집만 찾으면 돼. 어, 이제 하네.
카페 하네?
열렸어.
어, 다행이네.
어. 좋네.
그래, 이렇게 다시 해야지.
그래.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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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제 똥 오줌 싸나. 오. <laughs> 저 강아지. 와, 진짜 시커멓다, 얘는.
Black dog.
또 도망가. 오빠만 오면 도망가, 저거.
어, 올드팝도 나오고.
좋네.
아, 아,
기찻길마을. <laughs> 있네.
다시 좋네. 어, 여기 옷이 걸려있네. 이거 오랜만에 이거 보네.
그러게.
사람 사는 풍경이 완전 사라진 지 오래됐는데.
옛날에는 다 이랬는데, 그지?
응.
카페 오기 전, 카페에 들어오기 전에는.
응. 커피를 한 잔 잘 해볼까?
그래.
어.
장사 안, 안 되는 집 가서 팔아.
어, 요, 요, 요 한 잔. 어,
아, 시원하네.
응.
어. 응.
카페스 아이스.
커피도 마시고 잭프루트도 먹고 아보카도 스무디. 자, 요거는 밀크커피. 연유를 안 섞으면은 너무 써서 못 먹어요. <laughs>
어우, 진하다.
이래.
음, 믹스커피 일곱 개.
믹스커피 일곱 개.
어, 믹스커피 일곱 개 섞어. Wow. Very good.
<laughs> 만지지 못하겠다.
아, 진짜?
진짜. 고양이 얘는 눈이 회색이야. 안녕. 오우.
지금 저희들이 가고 있는 곳이 호안끼엠 한 다섯 시 방향에 있는 짱띠엠 프라자로 가고 있어요. 어, 거기가 화장실이 very good이죠.
<laughs> 완전 최상급 화장실.
어,
하노이에서.
바로 맞은편에 맥도날드가 있지?
어, 맥도날드.
응, 맥도날드.
또 커리.
어, 코리아.
Ờ, Bắc Bắc Bằng Song.
아, 박항서.
어.
Bắc Bằng Song.
풋볼. <laughs>
마음대로 사랑하고 마음대로 떠나가실
Oh là la.
첫사랑 도련님과 정정함을 못 잊어
잘해. <laughs>
얼어붙은 마음속에
아저씨가 오빠 짱이래.
모닥불을 피워놓고.
아, 좀 신나는 노래 불러야지. 무슨, 아유.
오, 오, 커, 커브마리 best driver, 오, very very good.
오, 오. 왜 그래?
어, 시원.
어, 와, 바람 시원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이차.
오, 오, 오.
바이바이. 야, 그래도 수월하게 여기까지 왔네.
어, <laughs> 그거.
어? 어.
타고 오니까 수월하네.
그렇지. 아무래도 거기서 여기까지 걸어오면, 거기서 여기까지 걸어와도 한, 한 십, 십몇 분 걸어야 되잖아.
어, 어. 그니까. 야, 토요일.
오, 트랜스포머.
<laughs> 그래서 뭐야. 안녕.
기탕, 기탕.
직진. 야, 애들 여기 완전 무슨 운전하기 좋네.
어, 어, 김정은, 김정은.
오, <laughs> 탱크 몰고 다녀. 그치. 오, 부딪혔어.
우와.
사고 났어. 오, 오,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오, 어.
야. 아, 얘는 탱크를. 어우.
여기, 여기서부터 뭐 홈거리지, 뒤로.
그러니까.
괜찮네.
오빠, 자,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야 화장실을 가죠.
벙어리.
벙어리. <laughs> 벙어리. 오빠 너무 웃기다. 백화점에 초록색 봉다리 들고 와. <laughs>
너무 저렴하나?
어.
어?
어. 어. <laughs> 야, 진정한 부르주아다. 진정한 부르주아.
Thì đóng bảo hiểm xong thì chắc là nó về công ty rồi.
얘는 머리를 담그고 있네.
응, 맨날 산푸를 하는 거지. 응. 산푸의 제왕이야. 조용하게 커피 마시기 좋은데. 호안끼엠 일곱 시 방향.
모기 많, 많을 것 같아, 근데.
어, 모기 대박 많고.
모기 기피제를 뿌리고 앉아야 돼.
와, 못 찍겠지. 이게 또 맞겠다.
풍흥.
벽화마을 사 점 일.
아, 여기가 구글에 사 점 일인 풍흥 벽화마을, 벽화거리, 풍흥 벽화거리라는데. 아, 이 벽화에,
저기를 쭉 가면 계속 있어.
벽화 앞에다가, 어? 오토바이를 세워놓고 찍을 수가 없어, 사진을.
별, 별 군데를 다 왔어.
근데 잘 그렸다, 그리기는.
응.
그림이라 하기엔 사진 같고 막 그래. 어, 이것도 이쁘다. 이 사진. 이 사진이 아니고 그림이네. 이거 뭔가 일부러 이러는 것 같긴 한데.